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지나온 일생을 회고하면서 세 가지를 후회한다고 합니다. 베풀지 못한 것, 참지 못한 것, 좀 더 행복하게 살지 못한 것. 얼마든지 베풀 수 있었는데 뭔가 아까운 생각이 들어서 손에 쥐고 있었던 것. 조금만 참았으면 됐는데 참지 못해서 상처 주고 상처받고 했었던 어떤 일들. 믿음으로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눈앞에 보이는 어려운 일들 때문에 가슴 졸이고 불안해했던 어떤 순간들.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그런 순간들이 얼마나 부끄럽게 느껴질까 생각이 듭니다. 지나온 시간은 회개라는 지우개로 지워버리고 앞으로 살아야 할 시간에는 나눌수록 필요한 것을 더 채워주시는 은혜, 온유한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는 약속, 감사하는 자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서 후회 없는 시간으로 기록되기를 기도합니다.